오늘은 휴머노이드와 자율주행 그리고 아이티에서 백조의 소재 혁명을 일으킬 주도주입니다. 자, 이 종목은 공박사가 최근 들어서 계속 추천드렸어요. 그리고 금요일에 드디어 신고가가 났죠. 이런 흐름을 보이면서 전고점을 뚫고 신고가가 났습니다. 공박사가 이 단계부터 계속 추천드렸어요. 그래서 단기간에 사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습니다. 공박사와 타이밍을 맞추시는 분들은 이렇게 단기간에 수익이 난다. 자, 이 종목은 마그네슘 다이캐스팅이란 기술로 소재 부품을 생산하는 회사다. 테슬라의 일 차 벤더로 등록이 됐습니다. 그래서 휴머노이드 로봇, 자율주행 부품을 개발 중이에요. 테슬라에서 인정한 회사죠. 올해 들어서 일조가 넘는 수주를 확보했습니다. 칠 년치 일감을 확보하면서 실적이 급상승하고 있다. 실적까지 좋은 거죠. 현재 시가총액이 사천억대로 저평가입니다. 수주가 일조가 넘는데 시가총액은 사천억밖에 안 된다. 그래서 아직까지도 저평가입니다. 향후에 큰 폭의 상승 가능성이 있어요. 뿐만 아니라 외국인과 기관이 대량 매수하고 있다. 수급까지 좋죠. 수급, 실적, 테슬라 다 나오죠. 그래서 이 종목은 상승할 수밖에 없는 종목이다. 자, 이 마그네슘 다이캐스팅에 의해서 생산된 소재 부품들이 자, 이런 휴머노이드 그리고 자율주행차, 자율이동 로봇 이런 데 다 들어갑니다. 그러면 과연 마그네슘 다이캐스팅이 뭐냐? 마그네슘 다이캐스팅이란 응용된 마그네슘 합금을 고온 고압으로 녹여서 금형에 주입해 원하는 형상 부품을 제조하는 거죠. 이 마그네슘 다이캐스팅의 특징은 알루미늄 다이캐스팅과 유사하지만 훨씬 가볍고 전기전자 차폐성, 가공성이 뛰어납니다. 그래서 알루미늄보다 삼십 퍼센트 가볍고 철강보다는 무려 칠십오 퍼센트가 가벼워요. 경량화가 필요한 산업에는 다 들어간다. 주요 합금으로는 에이제트 구십일, 마그네슘의 알루미늄 구 퍼센트, 아연 일 퍼센트죠. 그리고 에이엠 육십, 마그네슘의 알루미늄 육 퍼센트, 망간 영 점 오 퍼센트입니다. 이런 합금을 이용해서 부품을 만드는 겁니다. 이 합금을 주조해내는 것도 상당한 기술력이죠. 이렇게 만들어진 마그네슘 부품은 초경량입니다. 알루미늄의 육십오 퍼센트 수준, 강철의 이십오 퍼센트 수준, 높은 내구성, 플라스틱 강도의 다섯 배예요. 그리고 알루미늄 비강도의 일 점 오 배, 우수한 방열 및 차폐성, 내부열 방출에 효과적이고 전자파 차폐 성능이 탁월하다. 친환경성, 낮은 용해점과 리사이클링이 용이하다. 이런 장점이 많기 때문에 차세대 소재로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 마그네슘 다이캐스팅이 어느 분야에 들어가는지 보겠습니다. 웬만한 분야는 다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우선 전기전자 소비자 가전, 항공 드론 우주, 의료 생체 재료, 산업기계 자동화 로봇, 스포츠 레저 고성능 제품, 전력 열관리 부품, 웬만한 분야는 다 들어간다. 전기전자 쪽 보시면 스마트폰 케이스나 노트북 섀시, 드론 프레임, 하우징 등에 들어가는데요. 가볍고 그리고 방열성, 전자파 차폐성 이런 성질들 때문에 마그네슘이 유리한 선택지다. 그리고 항공 우주 드론 보시면 드론 구조재, 위성 부품, 항공기 내부 구조품이 다 들어갑니다. 당연히 경량화가 중요하죠. 그래서 마그네슘 합금이 유리하다. 그 외에도 의료 생체 치료, 체내 삽입형 의료기기 생체 흡수형 임플란트, 산업기계 로봇 암 부품, 자동화 기계 경량 부품, 프레임 이런 데 다 들어가죠. 자, 산업기계 로봇 쪽 보시면 구조 재료 중 무게 절감이 비용 절감 및 성능 향상으로 연결됩니다. 따라서 얼만큼 무게를 절감하느냐가 돈을 아끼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마그네슘이 각광받을 수밖에 없다. 스포츠 레저 쪽에도 자전거 프레임, 캠핑 장비 등이 들어가고 전력관리, 열관리, 히트 싱크, 방열 케이스 등이 다 들어갑니다. 이렇게, 이렇게 웬만한 업종엔 다 들어가는 것이 바로 마그네슘 다이캐스팅 부품이에요. 그러면 마그네슘 다이캐스팅 시장 전망, 앞으로 백조 시장이 열리는데요. 이천사십 년 기준 백조 시장이 열린다. 이렇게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합니다. 자동차 쪽에서 사십오조, 전기전자, 전자기기에서 십팔 조, 항공 드론 십칠 조, 의료 십 조, 로봇 십 조 이렇죠. 최근 이슈가 되고 있는 로봇 쪽에서도 무려 십 조가 발생한다. 그러니까 주가가 뜰 수밖에 없는 거죠. 이 소재 시장이 왜 중요하냐? 주가 상승기에 보면은 가장 파괴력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이차전지가 각광받을 때 백 배가 올랐던 종목이 있어요. 바로 이차전지 양극재를 생산하던 에코프로였죠. 에코프로 보시면 이천이십 년대만 해도 삼천 원대였죠. 그러다가 불과 이, 삼 년 만에 삼십만 원까지 백 배가 오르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이만큼 소재주들이 파괴력이 있어요. 그래서 공박사가 이 종목을 계속 추천드린 겁니다. 자, 그러면 종목 바로 보겠습니다. 바로 한라캐스트죠. 한라캐스트 공박사가 최근에 계속해서 강력하게 추천드렸습니다. 그리고 공박사의 상대로 정확하게 신고가가 나면서 단기간에 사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어요. 한라캐스트는 뭐 하는 회사인지 보겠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설립 후 알루미늄, 마그네슘, 아연 등 다양한 소재 기반 정밀 부품을 생산하는 회사다. 엘지전자, 현대모비스, 삼성전기 등 국내 대기업 일 차 고객사예요. 대기업에서 인증받은 회사다. 알루미늄과 마그네슘 등의 다이캐스팅 주조 기술이 독보적이다. 팔월 이십일에 코스닥에 상장이 됐습니다. 마그네슘 다이캐스팅 기술은 기술 난이도가 높아서 세계적으로도 선진국이 주도하고 있어요. 여기에 한라캐스트가 도전장을 내민 거죠. 삼 분기 기준 일조 천오백억 규모의 수주 잔고 확보로 칠 년치 일감을 확보했다. 이천이십오 년 매출 천육백구십육억, 영업이익이 백오십팔억으로 전년 대비해서 십칠 퍼센트, 이십팔 점 육 퍼센트는 증가했어요. 그런데 이 실적의 증가가 앞으로 더 가속화됩니다. 그래서 주가가 상승할 수밖에 없다. 최근 들어서 휴머노이드 로봇 부품 관련해서 천백팔십육억 수주하며 본격적으로 로봇 산업에 진출했다. 로봇 관련주로 분류가 되기 시작했어요. 세계적인 글로벌 에이아이 자동차 기업 테슬라죠. 일 차 협력사로 등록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로봇과 테슬라의 협력사로 등록이 되면서 앞으로 폭발적인 성장이 예상되는 종목이죠. 금요일에 그리고 이런 기사가 하나 났습니다. 바로 보겠습니다. 자, 십일월 이십구일 금요일이죠. 로봇, 전기차, 배터리까지 한라캐스트 삼 대 성장축 완성. 상당히 집약된 표현이죠. 삼 대 성장축 완성. 한라캐스트가 휴머노이드 인공지능 로봇 부품 양산을 앞두고 실적 개선 기대감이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다. 이미 생산 준비를 마치고 올해 연말부터 본격적인 양산에 들어갑니다. 휴머노이드 로봇 쪽에. 대규모 신규 수주와 더불어 로봇 산업으로의 사업 확장이 구체화되면 기업 가치 재평가가 된다. 수주 잔고가 벌써 일조 천오백억이에요. 연초 대비 두 배 가까이 증가했다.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거죠. 성장 모멘텀. 한라캐스트는 알루미늄, 마그네슘, 아연 기반의 정밀 부품 다이캐스팅 기술 중심으로 엘지전자, 현대모비스, 삼성전기 등 대기업에 납품했습니다. 최근 에이아이 로봇 시장이 세계 제조업과 아이씨티 기업들의 주력 투자 분야로 떠오르면서 고정밀, 고내구성 부품 수요가 함께 증가하고 있는데 여기에 딱 맞는 것이 바로 한라캐스트다 이 말이죠. 휴머노이드 로봇의 관절과 프레임, 구조체 등에는 높은 수준의 경량성, 내구성이 요구되는데 바로 한라캐스트의 마그네슘 다이캐스팅이 적합하다. 그래서 앞으로 로봇 쪽에 실적이 폭발합니다. 자, 한라캐스트는 원래 모바일 가전 중심이었죠. 그러다가 자동차 및 차세대 전장, 배터리 커버 등역으로, 배터리 커버 등으로 영역을 넓혔고 이번에 휴머노이드 로봇 제품까지 양산하게 된다. 그래서 회사의 미래 포트폴리오가 상당히 다양해지고 폭발적으로 됐습니다. 로봇 부품 시장은 향후 십 년간 폭발적인 성장이 예상되기 때문에 한라캐스트도 폭발적으로 성장하는 거죠. 자, 이렇기 때문에 공박사가 계속 추천드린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성장성 있는 한라캐스트가 구체적으로 어떤 제품을 만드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생산 부품인데요. 보시면 로봇 쪽에 보시면은 배터리, 그리고 전장 시스템 프레임이죠. 이런 프레임입니다. 그리고 connected display, 전장이죠. 자동차에 들어가는 전기장치, 전장 시스템 제어 케이스, 그리고 connected display 프레임 등입니다. 주로 케이스 아니면 프레임, 하우징이에요. 그리고 자율주행에 들어가는 자율주행 카메라 케이스, 카메라 브라켓 이런 것들을 만든다. 자율주행 관련해서도 수혜주다. 그 외에도 전력 변환 장치 케이스, 배터리 케이스, 가전제품, 세탁기, 청소기 등에도 다 들어갑니다. 그래서 공급 분야가 어마어마하게 넓고 파괴력 있다. 특히 자동차 분야에서는 점유율이 점점 높아지고 있어요. 보시면은 이천이십일 년 기준 마그네슘 비중이 팔 퍼센트였습니다. 그런데 이천삼십 년에 무려 삼십육 점 칠 퍼센트로 폭발적으로 증가한다. 알루미늄과 아연을 마그네슘으로 대체하게 되는 거죠. 경량화가 가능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흐름이다. 자, 그리고 가전 쪽에서도 보시면 엘지전자의 수주 금액이 급속하게 증가합니다. 이십이 년에 오백억으로, 그리고 이십삼 년에 오백칠십구억이죠. 이십사 년에 무려 이천억이 넘었다. 삼 년 동안 엘지전자에서만 삼천팔십구억 수주가 이루어졌어요. 그럼 마그네슘 다이캐스팅이 왜 힘드냐? 그만큼 까다롭기 때문에 그렇죠. 전체 업체 오 퍼센트만이 할 수 있는 기술이다. 알루미늄 대비 까다로운 금형 주조 노하우가 있어야 된다. 복잡한 설비로 이원, 복잡한 설비로 인한 높은 투자 비용이 필요해요. 그리고 공정관리 매뉴얼이 필요하다. 자, 이렇게 어려운 마그네슘 다이캐스팅에서 한라캐스트는 독보적인 기술을 가지고 있습니다. 최적의 마그네슘 생산을 위한 금형 설계, 주조관리 노하우가 있다. 그리고 알루미늄과 생산 공용화, 전용 용해로 개발 등 자체적 설비 개발 및 선제적 투자를 완료했어요. 십칠 년 이상 마그네슘 다이캐스팅 사업 이력으로 자체 관리 매뉴얼을 보유하고 있다. 그러니까 한라캐스트만 할 수 있는 기술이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기술력 있는 한라캐스트 실적 챙겨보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천이백억이죠. 이천이십사 년에 천사백억, 올해 삼 분기까지 천백사십억인데 이 매출이 사 분기 하면은 천육백칠백억까지 갑니다. 그래서 실적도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고 있어요. 영업이익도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다. 구십구억에서 백이십삼억, 올해는 백육십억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주가가 오를 수밖에 없는 거죠. 자, 품목별 매출 비중 한번 보시면 자동차 부품 쪽이 지금은 제일 커요. 총 육십오 퍼센트, 그리고 금형과 가전 쪽이 삼십삼 퍼센트입니다. 자동차에서도 자율주행차가 이십일 퍼센트, 디스플레이가 삼십사 퍼센트, 배터리가 오 퍼센트 이렇습니다. 그리고 자동차와 가전을 뺀 기타가 일 퍼센트인데요. 이 기타에 보면은 로봇이 들어가 있는 거죠. 이쪽이 앞으로는 폭발적으로 성장합니다. 그래서 한라캐스트는 안정적인 매출 성장 기반과 미래 폭발적인 성장 기반을 다 가지고 있는 회사다. 그리고 수주가 일조를 넘었다고 했는데요. 수주 현황 한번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육 년에 수주가 천칠백억, 이천이십칠 년에 천칠백억, 이십팔 년에 이천백억이죠. 이십구 년에는 오천팔백억, 상당히 늘었습니다. 그래서 총 일조 천오백억의 수주를 기록하고 있다. 칠 년치 일감을 다 확보했습니다. 현재까지는 주로 디스플레이와 자율주행 쪽이 주력이다. 디스플레이가 육십이 퍼센트, 자율주행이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그렇지만 앞으로는 휴머노이드 로봇 쪽이 폭발적으로 성장한다. 자, 한라캐스트. 그럼 내년 이후로 또 실적이 어떻게 되는지 전망치 보겠습니다. 자, 매출액 추이 보시면 이천이십이 년에 천억이었어요. 그런데 이십삼 년에 천이백억 됐죠. 작년에 천사백억, 올해는 천육칠백억으로 증가한다. 매출액 성장률이 매년 이십오 퍼센트 가까이 됩니다. 영업이익도 매년 이렇게 두 자릿수의 영업이익률을 기록해요. 그래서 내실도 좋다. 고객사 비중 보시면 엘지전자가 오십이 퍼센트, 삼성전기 이십 퍼센트, 현대모비스 십 퍼센트, 그리고 세방리튬, 남양 이렇죠. 한국단자. 주로 대기업 위주의 매출이라서 앞으로 매출이 줄어들 염려가 없습니다. 급성장하겠죠. 앞으로. 특히 대기업 안에서 매출이 압도적이다. 엘지전자에서 매출 비중이 팔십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모비스에서 이십육 퍼센트, 삼성전기에서는 무려 구십구 퍼센트, 거의 백 퍼센트죠. 독점이죠. 이만큼 대기업 안에서 탄탄한 기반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본격적인 성장이 예상되는 한라캐스트입니다. 최근에 나온 기사 한번 점검해 보겠습니다. 십일월 이십칠일이죠. 한라캐스트 휴머노이드 에이아이 로봇 부품 양산 준비, 역시 휴머노이드 나옵니다. 정밀 다이캐스팅 전문기업 한라캐스트가 휴머노이드 인공지능 로봇 부품의 양산 준비를 마쳤습니다. 연말에 생산 돌입한다. 자, 그러니까 지금부터 주가가 급등할 수밖에 없어요. 연말부터 내년까지 로봇 쪽의 매출이 급성장한다. 자, 그러니까 공박사가 최근 들어서 계속 매수 추천한 겁니다. 한라캐스트는 자율주행 부품, connected 디스플레이, 친환경차 부품 등 미래차 핵심 분야를 중심으로 사업 강화하고 있으며 올해 이월 글로벌 에이아이 자동차 기업의 휴머노이드 로봇 부품 일 차 벤더로 등록됐습니다. 자, 로봇도 하고 에이아이 자동차도 하는 회사 바로 테슬라겠죠. 이후에 휴머노이드 로봇 핵심 부품 수주에도 연이어 성공했다. 자, 이런 기사가 계속 나오고 있다. 다음 기사 한번 보겠습니다. 이전에도 이런 기사가 계속 나왔습니다. 십일월 이십사일이죠.
경량 소재 강자 한라캐스트, 로봇 시장이 성장에 세축된다. 그리고 십일월 이십일일이죠. 휴머노이드 로봇 부품 시장 진출, 한라캐스트 성장 모멘텀 확보. 삼 분기 실적과 관련한 내용 보겠습니다. 한라캐스트 삼 분기 누적 매출 천백사십구억, 연말부터 신제품 양상 결실. 상반기에는 자동차 관련주들이 관세 때문에 대체로 매출이 안 좋았어요. 그런데도 한라캐스트는 매출이 증가했다. 그래서 올 하반기부터는 내년까지 폭발적으로 증가합니다. 자, 이렇게 실적이 증가하고 기술력 있는 한라캐스트, 공박사가 계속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공박사 예상대로 신고가가 나면서 단기간에 사십 퍼센트 수익이 났어요. 그렇지만 이제 시작에 불과합니다. 최근에 좀 올라서 시가총액이 사천억밖에 안 됩니다. 자, 이 정도 실적이면 조단위에 가는 회사들이 천지다. 그래서 우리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한라캐스트를 사모아 갑니다. 자, 이렇게 한라캐스트 매수해서 수익 내기 위해서는 아무리 좋은 종목도 뭐가 맞아야 된다? 타이밍이 맞아야 됩니다. 타이밍 못 맞추면 주가가 아무리 올라도 수익이 안 나요. 자, 그래서 이 타이밍을 공박사가 차트 보고 지금부터 설명드립니다. 한라캐스트는 큰 폭의 상승 가능한 종목이기 때문에 잘 따라오셔야 됩니다. 출발합니다. 자, 그전에 공박사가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 주식 매매하시는데 도움이 될까 고민 고민하다가 몇 가지 핵심 정보를 준비했습니다. 자, 공박사 정보방에서 드리는 핵심 정보인데요. 자, 우선 첫 번째, 추천 종목의 장중 실시간 타이밍 잡아드립니다. 이 실시간 타이밍은 조금 이따가 종목 차트 볼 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타이밍을 잡으셔야지 대시세가 가능합니다. 자, 두 번째로 매매의 기법 자료집을 제공한다. 이 자료집은 다른 데서 주는 허접한 서너 장짜리가 아닙니다. 현재 금홍에서 삼십만 원의 절찬리에 판매 중인 자료집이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금홍에서는 정확하게 신분 검증이 안 되면은 자료집 못 올려요. 여기서 삼십만 원에 잘 팔리고 있는 겁니다. 세 번째, 시초가 세 종목 단기 매매 종목을 매일매일 제공한다. 그날 나온 가장 파괴력 있는 재료 중에서 주도주를 공박사가 세 종목 딱 제공합니다. 이 종목만 받아서 장중 단기 매매로 수익을 내는 분들이 많습니다. 네 번째로 주도주가 될 두 번째 히든 종목을 제공한다. 이천이십오 년 두 번째 주도주 프로젝트인데요. 첫 번째 프로젝트는 완전히 성공했습니다. 오백 퍼센트 상승했죠. 자, 두 번째 히든 종목을 공박사가 제공한다. 자, 그럼 공박사는 말로만 하는 전문가가 아니죠. 하나하나 체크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진짜 자료집을 크몽에서 드리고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크몽 사이트 들어갑니다. 크몽 홈페이지인데요. 여기서 공박사 주식을 검색하시면 이렇게 자료집이 하나 나옵니다. 밑에 보이시죠? 주식은 과학이다. 공박사가 육 개월 동안 만든 자료집입니다. 아래쪽에 가격 나옵니다. 삼십만 원이죠. 삼십만 원에 절찬리에 판매되고 있다. 이 자료집을 무조건 받아가셔야 됩니다. 목차 한번 보시면 주식은 과학이다. 주식은 부동산이다. 주식의 기본적인 성질, 그리고 기본적 분석과 기본적 분석 지표, 기술적 분석, 여러분들이 꼭 알아야 할 내용, 그리고 테마에 대해서 일목요연하게 정리해놨습니다. 조금만 더 내려가시면 공박사의 경력이 나오는데요. 대형증권사 주식팀장, 투자자문사 대표, 자산운용사 상무까지 진행 경험이 있습니다. 금홍에서는 경력 증명서까지 다 첨부해야 돼요. 그래서 공박사는 정확하게 검증받은 전문가입니다. 그래서 이 자료집 주식은 과학이다를 무조건 받아가셔서 여러분들 매매하시는데 활용을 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다음은 진짜 아침마다 새 종목 추천을 드리고 있는지 정보방에 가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바로 공박사가 운영하는 정보방 백 퍼센트 무료 급등주방인데요. 이 방에서 매일 아침마다 공박사가 새 종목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면 날짜 십일월 접어들었죠. 십일월 삼일 클릭됩니다. 날짜 클릭되고요. 새 종목 추천드렸습니다. 시월 삼십일일 마찬가지죠. 날짜 클릭되고 쭉 올라가 보면 매일매일 이렇게 새 종목 추천드립니다. 자, 시월 이십팔일 날짜 클릭되고 무슨 종목 추천드렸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딱 세 종목인데요. 로보스타 오전 여덟 시 사십칠 분, 로보로보 오전 여덟 시 사십칠 분이죠. 자, 그리고 링크솔루션 오전 여덟 시 오십오 분, 이렇게 세 종목 추천드립니다. 근래 들어서는 공박사가 로봇 관련주 중심으로 추천드려요. 그래서 수익률이 상당히 좋다. 자, 이 정보방에서 아침에 공박사가 추천드리는 이 종목만 가지고도 단기 매매 수익이 상당히 크게 나고 있습니다. 날짜 다 클릭되고 스크롤 다 돼요. 다른 데서 아마 이런 가짜방을 운영하는 것 같은데 공박사는 그런 짓 안 합니다. 그래서 공박사는 믿으셔도 돼요. 여러분들 정보방 들어오셔서 이 종목들 보시면 매일매일 수익률이 대단합니다. 자, 다음으로 히든 종목인데요. 가보겠습니다. 자, 주도주가 될 이천이십오 년 두 번째 히든 종목인데요. 이 종목은 폭발력 있는 재료와 세력 분석을 했습니다. 첫 번째 종목이 오백 퍼센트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이 종목은 더욱더 파괴력 있는 상승이 가능해요. 그래서 이 종목 무조건 받아가셔야 된다. 히든 종목은 끝까지 영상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영상 말미에 공박사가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핵심 정보를 제공하는 공박사의 정보방이 돈을 얼마나 받느냐? 공박사 정보방은 무료입니다. 자, 무료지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정도 해주셔야 돼요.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 공박사가 영상 찍는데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이 정보방에는 어떻게 들어오느냐, 지금부터 들어오는 방법 설명드릴 테니까 잘 들으셔야 돼요. 지금 보시는 영상 아래쪽에 보면 댓글창이 있습니다. 자, 이런 댓글창이 나오는데요. 댓글창에 보면 공박사가 링크를 하나 걸어놨습니다. 이 링크가 바로 공박사의 정보방이다. 오 초만 하면 들어오실 수 있어요. 클릭하면 이렇게 나옵니다. 여러분들이 이용하고 싶으신 무료 혜택 체크해 주시면 되고요. 성함, 전화번호 적어주시고, 그리고 혹시 상담하고 싶으신 종목이나 보유 종목 계시면은 종목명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공박사가 친절하게 설명드린다. 자, 여러분들 공박사 정보방만 잘 활용하셔도 얼마든지 수익이 가능해요. 자, 그럼 또 종목 가겠습니다. 자, 한라캐스트는 금요일에 천사백오십 원 올랐습니다. 십일 점 오 퍼센트 올라 만 삼천구백칠십 원 마감됐고요. 장중에 만 사천사백오십 원 십오 퍼센트까지 상승했죠. 살짝 밀려서 끝났습니다만 역시 공박사의 상대로 전 고점을 뚫고 새로운 신고가가 났습니다. 앞으로는 새로운 시세가 나온다. 그래서 우리는 계속해서 매수 관점으로 접근합니다. 한라캐스트는 단기간에 조금 오르긴 했습니다만 여전히 시가총액이 딱 오천억입니다. 그래서 조단위의 수주 잔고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싸다. 시가총액이 조단위가 가도 아무 할 말이 없는 주식이에요. 특히 내년에 급성장하기 때문에 우리가 계속해서 사모아 갑니다.
자, 이렇게 좋은 주식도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핵심 뭐라고 했습니까? 타이밍입니다. 이 타이밍이 안 맞으면 주가가 아무리 올라도 수익이 안 나요. 그래서 큰 차트 보면서 타이밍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전형적인 N자형 상승이 나타나고 있죠. 공박사가 이 단계에서부터 추천드렸습니다. N자의 오른쪽 모서리에서 사모아 간다고. 그리고 이날도 추천드렸어요. 오일선을 타고 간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드디어 전고점 뚫고 이제 새로운 시세가 출발됐다. 거래가 늘었죠. 이 고점의 물량을 소화하는 과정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좋은 주식을 우리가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타이밍을 잘 잡아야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공박사가 이 타이밍을 장중에 실시간으로 잡아드립니다. 왜 실시간 타이밍을 잡아드리기 시작했느냐? 공박사도 이전에는 영상으로 종목 추천만 했습니다. 그런데 한라캐스트 같은 종목을 잘 추천해서 주가가 오르면 우리 개인들의 계좌도 빵빵하게 올라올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어떻게 된 영문인지 주가는 오르는데 개인들의 계좌는 거꾸로 가더라. 마이너스 나오고 반동간이 나오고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공박사가 이런 현상이 이해가 안 돼서 왜 그럴까 하고 분석을 해봤더니 우리 개인들의 타이밍에 문제가 있더라. 예를 들면 이렇습니다. 한라캐스트 같은 종목이 앞으로 대세 상승이 나옵니다. 흔들흔들하면서 저점 높이면서 가죠. 그런데 우리 개인들의 타이밍이 어떻느냐? 여기 사서 여기 팔고, 여기 사서 여기 팔고, 여기 사서 여기 팔고 이렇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수익이 날 수가 없죠. 그래서 일정 기간 뒤에 주가는 다섯 배씩 올라 있는데 개인들의 계좌는 오히려 반동간이 나 있더라. 이런 매매를 하는 줄은 매매할 당시에는 전혀 몰라요. 일정 기간 뒤에 지나고 나서 보면 정확하게 이런 매매를 하고 있죠. 그러면 왜 이런 매매를 개인들이 할까? 공박사가 또 분석해봤습니다. 그러니까 근본적인 원인이 어디에 있느냐? 추격 매수에 있더라. 그럼 추격 매수는 뭐냐? 우리 개인들은 하루 종일 시세 쳐다보잖아요. 폰 보고 모니터 보고 하루 종일 집중하죠. 그러다가 막 주가가 움직이기 시작하면은 어떻게 된다? 마음이 급해지고 손이 건질건질합니다. 그래서 덜렁 산다. 추격 매수. 예를 들면 이럴 때 막 사는 겁니다. 이럴 때 장중에 막 치고 올라올 때 이럴 때 사면 어떻게 되느냐? 추격 매수하면 십중 팔구는 그날 빠져요. 당일날 빠지고 이럴 때 사는 거죠. 빠지고 며칠 더 빠집니다. 더 빠지다가 함 참아보다가 손절. 더 이상 못 참는 거죠. 특히 개인들은 레버리지 많이 씁니다. 신용, 미수 이런 거 쓰니까 참을 수가 없죠. 그나마 버텨보던 사람도 한 단계 더 빠지면 또 뭐한다? 손절. 그래도 현금으로 사신 분들은 버텨보죠. 버텨보다가 이제 좀 오를만 하니까 와, 내가 산 가격 만 삼천 원 드디어 왔다. 두 달 동안 잠도 못 자고 고생한다고 죽는 줄 알았네 하고 본전 찾았다고 쾌재를 부른다. 그러면서 본전 챙기자 되죠. 본전의 매도. 그런데 본전 찾았다는 기쁨도 잠시. 팔고 나면 어떻게 됩니까? 본격적으로 대시세 나오죠. 대시세. 지금 대시세 출발한 겁니다. 공박사의 목표가 이거 대시세 먹는 거였는데 대시세 정작 나올 때는 우리 개인들이 주식이 있나요? 손절해서 다 틀리죠. 본전에 팔아서 틀리죠. 정작 주가 올라갈 때는 하염없이 쳐다보고 한숨만 짓고 있습니다. 팔고 나서 후회봤자 아무 소용없는 게 또 주식이죠. 자, 그래서 공박사가 종목 추천도 중요하지만 타이밍이 정말 중요하구나. 그래서 실시간 타이밍 잡아드리기 시작한 겁니다. 실시간 타이밍 잡아서 우리 개인들 손절하는 것 좀 막고 본전에 파는 거 막고 대시세 먹어서 수익 좀 내드리자. 그래서 그동안 잃었던 본전도 다 찾아드리자, 이런 목적이에요. 자, 그럼 차트 보고 또 타이밍 잡겠습니다. 한라캐스트는 최근에 상승세로 접어들면서 다시 한번 정배열 차트가 완성이 되고 있습니다. 오일선, 십일선이 이십일선 뚫고 올라오면서 골든크로스 났죠. 그리고 중기선, 장기선이 우상향하게 된다. 이 정배열 차트는 추세 상승으로 중장기 상승을 갑니다. 단기간에 안 끝나요. 그래서 우리는 타이밍만 잘 잡으면 얼마든지 먹을 수 있다. 특히 정배열 차트들은 이십일선을 타고 가는데 단기간에 호재가 나오면 오일선, 십일선도 타고 갑니다. 차트 보시면 한라캐스트는 오일선을 최근에 계속 계속 타고 가요. 오일선을 최근에 계속 타고 가요. 그래서 공박사가 오일선 부근에서 계속 매수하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이날도 금요일도 마찬가지죠. 만 사천사백오십 원 찍고 살짝 밀려서 끝났습니다. 자, 이런 날은 그 다음날 어떻게 되느냐, 공식이 있죠. 다시 등락폭이 커지면서 오일선과 맞물리게 됩니다. 그리고 오일선을 발받침으로 해서 전 고점을 돌파한다. 그러면 우리가 어디서 삽니까? 오일선을 발받침으로 한다고 말씀드렸는데도 이럴 때 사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럴 때, 이럴 때 여기 아니에요. 여기는 뭐다? 여기가 바로 추격 매수다. 추격 매수 하지 말라고 공박사가 실시간 잡아드린 겁니다. 오일선과 맞물리는 지점이 오기 때문에 우리는 철저하게 여기서 저점 매수합니다. 저점. 추격이 아니고 저점이에요. 이 저점 매수 타임이 바로 여러분들을 대박으로 이끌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잃었던 본전 다 찾아드릴 수 있어요. 이 타이밍을 공박사가 장중에 실시간으로 잡아드립니다. 실시간 타이밍 잡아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하니까 알려드릴 방법이 없다. 주소도 모르고 전화번호도 모르죠. 그래서 여러분들과 소통을 위해서 정보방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이 정보방에서 실시간 타이밍 잡아드린다. 텔레그램 방인데요. 여기는 어떻게 들어가느냐. 지금 보시는 영상 아래쪽에 보면 댓글창이 있습니다. 댓글창에 링크 하나 달아놨어요. 이거 클릭해서 들어오시면 된다. 자, 정보방 들어오시면 실시간 타이밍뿐만 아니고 여러분들 주식 매매하는데 필수적인 핵심 정보 드립니다. 자료집도 드리고 히든 종목까지 드립니다. 자, 이것들 다 챙겨가셔야 돼요. 그래야지 여러분들 돈 벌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 한라캐스트는 지금 시가총액이 이제야 오천억이에요. 로봇의 관점에서 보면은 여러분들 잘 아시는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상반기 매출이 얼마입니까? 백억. 한라캐스트는 얼마? 천억. 열 배 정도 많아요. 그런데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시가총액이 팔조, 한라캐스트는 오천억입니다. 매출은 열 배 많은데 시가총액은 십육분의 일. 이만큼 저평가다. 그래서 앞으로 폭발적인 주가 상승이 가능한 종목이에요. 그리고 외국인과 기관이 미친듯이 사기 시작했다. 수급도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외국인들 금요일에 칠십오만 주 샀어요. 기관이 구만 육천 주 샀죠. 그 전날 오십일만 주 사고 오만 주 샀습니다. 이틀 동안 무려 외국인이 백이십만 주 샀습니다.
이전에는 매도 우위였습니다. 완전히 바뀌었다. 구십오만 주 매수 우위로 바뀌었죠. 최근 한 달. 그리고 기관들도 집중적으로 사고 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하락할래야 하락할 수가 없습니다. 거래량도 폭발적으로 늘고 있다. 이천칠백만 주, 이천구백만 주래요. 물량 소화해가면서 올라가는 겁니다. 보시면 개인들만 물량 털리고 있죠. 이걸 외국인과 기관이 다 받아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수급도 좋고 실적도 좋고 로봇 관련주로 분류가 되는 한라캐스트, 우리가 매수 관점으로 접근하는데 핵심이 뭐라고 했습니까? 타이밍이다. 다시 한번 당부드립니다. 혼자서 타이밍 잡는다고 막 쳐다보다가 장중에 치고 올라갈 때 추격 매수를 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됩니다. 우리는 철저하게 저점 매수, 장중에 출렁출렁 할 때 오일선과 맞물리는 여기서 저점 매수합니다. 이 타이밍을 공박사가 정보방에 잡아드린다. 정보방 들어오셔서 알람 켜놓고 기다리시면 됩니다. 알람 울리면은 바로 이 타이밍이다. 알람을 켜놓으란 이유는 혹시 다른 일 보다가 타이밍 놓칠까봐 그래요. 주식은 타이밍, 인생도 타이밍이죠. 타이밍 놓치면 말짱 도루묵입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공박사 타이밍 잡으시고요. 이전에 이 단계에서 사신 분들은 불과 며칠 만에 사십 퍼센트 수익 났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시작이다. 다음 주 초에 다시 한번 저점 매수하도록 하고요. 끝까지 영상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히든 종목도 바로 가겠습니다. 자, 공박사의 이천이십오 년 두 번째 주도주 프로젝트인데요. 첫 번째는 성공했고 이 두 번째 주도주 프로젝트 도입합니다. 이 종목은 어디가 좋길래 이렇게 공박사 강조를 하느냐. 급등할 수밖에 없는 강력한 재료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력들의 대량 매집이 확인됐다. 공박사한테 들켰어요, 세력들이. 자, 그러면 먼저 재료 내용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얼마나 파괴력이 있는지 볼게요. 내용 보시면 로봇용 고정밀 감속기 세계 최초 원천 기술을 보유한 기업이다. 역시 로봇 관련주죠. 총 열일곱 개의 관련 특허 등록, 대기업 러브콜 양산화가 준비가 완료됐다. 그리고 글로벌 헤지펀드에서 접촉했는데 지분 투자 후에 무려 나스닥에 상장할 예정입니다. 시가총액 세 배가 넘는 금액 투자 의향서를 제안받았다. 세 번째, 이재명 정부 휴머노이드 에이아이 핵심 수혜 종목으로 거론이 된다. 정부에서 이천이십칠 년까지 휴머노이드 로봇 기술 확보를 위해서 산업 대전환 에이아이 프로젝트를 가동합니다. 여기에 무려 십조 금융 지원을 하는데 여기서 핵심 수혜 종목으로 거론이 된다. 그러니까 당연히 주가가 어떻게 된다? 뜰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럼 공박사의 두 번째 주도주 프로젝트인데요. 첫 번째 종목은 뭐였느냐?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바로 하이젠 알앤엠이었죠. 작년 연말부터 올 초까지 무려 오백 퍼센트가 상승했습니다. 공박사가 십일월 십구일에 최초로 정보방에서 이 회사 너무나 좋은 회사니까 많은 이하가 오면 무조건 매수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십일월 달부터 공박사 정보방에 계신 분들이 매집을 시작했다. 그리고 공박사가 세력들의 움직임을 파악했습니다. 세력들의 매집이 이렇게 십일월 달과 연말 연초에 의해서 두 번의 매집 구간이 나타났어요. 그러면서 올 초 들어서 급상승하면서 오백 퍼센트가 상승했는데요. 공박사와 타이밍을 맞추신 분들은 하이젠 알앤엠으로 몇백 퍼센트 수익이 가능했죠.
그런데 공박사가 이번에 두 번째로 추천드리는 종목도 세력들의 매집이 파악이 됐어요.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차트 보시면 첫 번째 상승 후에 살짝 놓아주면서 횡보했습니다. 그러면서 두 번째 상승이 나왔고요. 두 번에 걸친 세력의 매집 구간이 나타났다. 자, 이 차트 한번 보시면 하이젠 알앤엠의 상승 초기와 비슷해요. 하이젠 알앤엠 차트 보겠습니다. 하이젠 알앤엠 차트에 이 모습 보이시죠? 두 번의 매집이 나타나면서 한번 뜨고 살짝 놓아줬다가 다시 당기고 그 이후에 어떻게 됐다? 오백 퍼센트 급상승했다. 그런데 두 번째 히든 종목이 이때 딱 이 모습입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보이시죠? 첫 번째 상승 후에 매집하고 한번 놔주면서 두 번째 상승 후에 매집하고 하이젠 알앤엠이 이후에 급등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두 번에 걸쳐서 매집을 한 흔적, 바로 공박사한테 들킨 거죠. 그래서 이 종목을 추천드린다. 이 히든 종목 무조건 받아가셔야 됩니다. 공박사가 공박사 정보방에 들어오시는 분들에게 무조건 히든 종목 드립니다. 자, 그러면 정보방에는 어떻게 들어오느냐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 아래쪽에 보면 이렇게 댓글창이 있습니다. 댓글창 있죠? 댓글창에 공박사가 정보방을 링크해 놨습니다. 이 정보방 클릭해서 들어오시면 이런 내용이 나오는데요. 이용하고 싶으신 무료 혜택 클릭해 주시면 되고, 성함, 연락처 적어주시고 보유 중인 종목이나 관심 종목은 종목명을 적어주시면 공박사가 상담을 해드립니다. 자, 그래서 공박사의 이천이십오 년 두 번째 프로젝트 주도주 무조건 받아가셔야 됩니다. 제이의 하이젠 알앤엠이 될 종목입니다. 하이젠 알앤엠은 상반기에 오백 퍼센트 상승했어요. 이 종목은 더 파괴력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챙겨가셔야 됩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